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메신저 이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소영의 미술책방을 살려볼까 합니다. 코너가 많은데 자꾸 전시 소개만 해서 여러 가지 코너들이 좀 사라졌어요. 제가 이제 전시는 꼭 보러 가야 되니까 전시 보고 와서 집에 와서 서재에서도 찍어야지 하면서 또 까먹고 전시 소개만 계속 올렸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댓글 중에 좀 반복되는 댓글들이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이소영의 미술책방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재생 목록 들어가서 이소영의 미술책방을 보시면 가끔 가끔 미술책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댓글 중에 소영쌤, 현대미술 공부하려면 어떤 책 읽어야 하나요? 이런 댓글이 정말 자주 반복됐었어요. 근데 이런 댓글들이 반복되는 이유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게 맞아요. 현대미술은 책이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저작권 때문이기도 하고요. 아직은 동시대에서 일어나는 예술들이기 때문에 책에 소개되는 것이 미술사보다는 적겠죠. 제가 앞으로 미술책을 소개할 때 그래도 초보들이 볼만한 현대미술책 이런 것들도 소개를 할까 해요. 오늘은 총 4권을 소개를 간단히 할 거예요. 이렇게 4권을 제가 서재에서 뺐는데 실제로 이 책들은 저조차도 많이 본 책이에요. 이렇게 표시돼 있죠. 책을 많이 봤는지 알 수 있는 흔적. 저는 포스트잇을 색깔별로 붙여놓고 보는데요. 이 책들 4권 정도를 소개를 하면 아, 그래도 내가 현대미술 입문자로서 이런 책들은 보면 도움이 되겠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순서대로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현대미술에 대해서 정말 내가 좀 전혀 작가조차도 모른다, 이 책을 한번 추천드려요. 이 책은 쉬운 게 작가들이 이렇게 이모티콘처럼 나와 있어요. 프로필 사진처럼. 근데 완전히 현대 작가는 아니고요. 바스키아라던가 자코메티라던가 호크니, 로버트 인디애나, 제스퍼 존스, 프리다 칼로, 피에트 몬드리안 같이 근대와 현대를 오고 갔던 작가들, 아니면 현대미술을 공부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되는 근대의 미술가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장 샤오강도 있고요. 그다음에 모리스 위트릴로 같은 프랑스 화가도 있고요. 아주 유명한 파블로 피카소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보다 많이 알려지지 않은 벤 니콜슨 같은 추상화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페이지가 그 작가에 대한 간단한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완전 기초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먼저 한번 사서 읽어보신 다음에 아, 나 여기 있는 작가들 정도는 내가 다 뗐어. 이 정도는 기본이지. 아주 기본기를 다질 수 있는 책이니까 이 책을 다 읽으시고 나면 제가 그 다음 추천드리는 것은 작년에 나왔나요? 이 책이? 올해 나왔나요? 이 토크아트란 책입니다. 실제 이 두 사람이 현대미술 팟캐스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정말 인기가 많은데 동시대 미술에 대해서 아주 솔직하게 말하는 그룹으로 유명해요. 한 분은 배우이고요. 한 분은 갤러리스트인데 이 두 사람이 정말 재밌게 현대미술에 대해서 떠들고 작가를 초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거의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서 영국을 넘어서 한국에도 이렇게 한국어판으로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토크아트라는 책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 책은 이 책보다는 훨씬 현대미술, 즉 동시대미술, 1990년대생 작가, 1995년생 작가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책 안에 담기지 않은 내용들은 또 팟캐스트를 통해서 만나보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바쁘다 보니까 이 팟캐스트를 다 듣기보다는 어떤 작가가 등장했는지 이렇게 체크하면서 보거든요. 한국에도 이렇게 책이 소개되었으니 토크아트 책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세계 100대 미술 작품으로 만나는 현대미술 강의. 이 책도 추천드려요. 이 책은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보시면 순서가 다 적혀 있어요. 66, 67 이렇게 딱 100개를 모아놨는데 이걸 하루아침에 다 보지 마시고 전 어떻게 하냐면 마치 제가 다다이스트가 된 것처럼 아무데나 쫙 펼쳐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작가면 넘기고 모르는 작가면 좀 자세히 봅니다. 그러면 한 두세 달 동안 이 책을 한 장소에 놓고 필요할 때마다 5분씩 이렇게 조각조각 떼어서 보면 어느덧 현대미술 작가들과 친해질 수 있겠죠. 상당히 좀 두꺼운 책이기 때문에 하지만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작가가 난 더 궁금하다 그러면 구글링을 해서 더 찾아보면 좋아요. 왜냐하면 한 작가마다 양이 이렇게 조금 짧게 짧게 소개가 돼 있다는 게 아쉬운 점인데 실제 요즘 갤러리에서 전시하고 있는 수많은 작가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상당히 동시대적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바로 테마 현대미술 노트인데요. 이 책은 정말 열심히 봤죠. 저도 제가 저희 회사 선생님들하고 2달간 독서 토론을 했어요. 너무 양이 많아서 단계별로 나눠서 했어요. 여기 아그네스 마틴이 나온다, 뭐가 나온다 이렇게 다 체크를 해놨죠. 아쉬운 점은 컬러가 많지 않아요. 아무래도 책의 두께가 두껍다 보니 컬러로 다 한다거나 이러면 책이 너무 두꺼워지겠죠. 그래서 흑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에서 배울 점이 많은 이유는 이 책은 그냥 1번부터 100번까지 작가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작가의 작품들을 주제별로 나눕니다. 정체성, 그 다음에 몸, 시간, 언어, 과학, 영성 이렇게 주제별로 나누다 보니까 그 주제에 해당하는 현대미술 작가들이 누구지 하면서 볼 수가 있어서 마치 전시를 큐레이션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보지 마시고 현대미술에서 언어를 주제로 작업하는 작가들이 도대체 어떠한 메시지를 갖고 있고 어떠한 표현 방식을 쓰고 있을까, 그런 것들이 궁금할 때는 딱 언어만 보시면 돼요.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영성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약간 보이지 않는 힘, 영성 이런 것들을 현대미술에서 작가가 주제로 담을 때 되게 재밌어 하는데 영성 부분이 좋았고, 또 이 책에서 이 작가가 과거에 이런 전시를 했었어? 이런 작품이 이 작가한테 있었단 말이야? 하면서 좀 초창기 작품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히 이 4권의 책을 소개를 하는데 단계별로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가 왜 단계별로 읽으라고 하냐면요, 처음부터 너무 두꺼운 책을 선택하면 현대미술이 오히려 더 멀어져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양미술사를 공부할 때도 오히려 초등학생을 위한 미술사, 중학생을 위한 미술사, 청소년 또는 어른, 그 다음에 미술 철학사 이렇게 좀 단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 이랬는데, 마찬가지로 현대미술 역시 아트포럼, 아트뉴스, 아트지 같은 데서 칼럼을 읽으셔도 좋지만 이상하게 나는 온라인으로 글을 읽는 게 좀 재미가 없다, 나는 한국어로 된 현대미술 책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 책들을 순서대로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현대미술 책을 읽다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럴 때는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미술사 책부터 읽으셔야 오히려 더 현대미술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미술사와 현대미술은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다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현대미술이 너무 읽혀지지가 않을 때는 약간 점점 점점 시대를 아래로 내려가서 미술사부터 읽는 걸 추천드리고, 난 현대미술 너무 재밌다 이럴 때는 오늘 소개한 4권의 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